서연 씨의 아이와 함께 낯선 땅으로 도망쳐 소주 두 병으로 겨우 잠들었던 고독하고 처절했던 홀로서기 사연. 지금 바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곳은 땀과 기계 소음이 가득한 공장이었습니다. 소주 두 병으로 겨우 잠들었던 저의 고독하고 처절했던 홀로서기는 지난주 서연 씨는 남편의 배신과 이혼 거부라는 절망 속에서 아이를 데리고 낯선 곳으로 떠났습니다. 오늘은 그녀가 공장 노동이라는 혹독한 시련을 겪으며 어떻게 자신의 삶을 재건하고 마침내 딸과 함께 인생의 가장 빛나는 순간을 맞이했는지 그 감동적인 여정을 들어보겠습니다. 저는 아이와 단둘이 아무도 모르는 낯선 지역으로 떠났습니다. 이혼 소송을 피해 그리고 남편의 집안에 굴복하지 않겠다는 자존심 때문이었습니다. 그곳에서 제가 선택한 일은 이전에 무역회사의 계약직으로 일했던 저에게는 상상도 할 수 없었던 공장 노동이었습니다. 아침 6시 날카로운 사이렌 소리에 맞춰 출근했습니다. 땀과 기름 냄새, 귀를 찢는 기계 소음이 가득한 공간. 제 손은 순식간에 굳은 살과 흉터로 뒤덮였고 온몸의 마디마디는 비명을 질렀습니다. 동료들은 차가웠고 사소한 실수에도 모욕을 견뎌야 했습니다. 도련님, 사모님 소리 들으며 살던 내가 여기서 이 꼴이라니. 과거의 삶이 꿈만 같았지만 저는 이를 악물었습니다. 육체적인 고통보다 더 힘들었던 건 밤의 고독이었습니다. 좁은 원룸에서 아이를 재우고 나면 저는 텅 빈 마음에 찾아오는 불안과 외로움과 싸워야 했습니다. 저는 매일 밤 편의점에서 사온 소주 두 병을 마셔야만 겨우 잠들 수 있었습니다. 술 기운에 잠든 채 차가운 천장만 바라보다가 깨어나곤 했죠. 두 병째야. 그래도 잠이 오지 않아. 내일도 똑같은 하루가 기다리는데. 저는 자존심 때문에 남편에게서 위자료 한 푼 받지 않고 나왔기에 모든 것은 제 힘으로 감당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아이의 곤히 자는 모습을 보면 모든 고통이 잠시 희미해졌습니다. 아이의 작은 숨소리가 세상의 모든 절망과 모멸감을 견디게 하는 유일한 이유였습니다. 이 아이가 웃는 한 난 버틸 수 있어. 아무리 세상이 날 짓밟아도 난 버틸 거야. 시간이 흘러 저는 유진 씨와 마주쳤습니다. 그녀는 이미 딸을 낳아 기르는 엄마가 되어 있었습니다. 저는 그녀의 순수하고 착한 눈빛을 보며 인간적인 연민을 느꼈습니다. 그녀 역시 무능력한 남자에게 속아 힘든 삶을 살고 있는 또 다른 희생자였습니다. 그녀를 본 순간 저를 짓눌렀던 분노와 복수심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더 이상 남편을 미워하는데 제 인생을 쓰고 싶지 않았습니다. 저는 용서를 결심했습니다.
유진 씨, 나는 당신과 그 아이에게 원망하지 않기로 했어요. 우리 모두가 각자의 길에서 살아야 해요. 저는 비로소 이혼 서류에 도장을 찍었습니다. 남편과의 관계를 법적으로 정리하는 순간이었지만 사실 저는 공장으로 떠나던 그날 이미 이혼을 했던 것이나 다름없었습니다. 저는 분노의 굴레에서 해방되어 오롯이 나 자신의 삶을 선택했습니다. 제 눈물과 땀 속에서 자란 딸은 생각보다 훨씬 단단하고 올곧게 커주었습니다. 엄마, 나 이번에 전교 1등 했어. 딸은 공부도 잘했지만 무엇보다 저에게 깊은 효심을 보여주는 아이였습니다. 중학생이 되어서는 궂은 공장 일을 마치고 돌아온 제 손을 꼭 잡고 주물러 주었습니다. 엄마 힘들지? 내가 더 열심히 해서 꼭 보답할게. 그 말 한마디에 소주 두 병으로도 달랠 수 없었던 수많은 밤의 고통이 보상받는 듯 했습니다. 이제 딸은 어엿한 성인이 되어 자신의 꿈을 향해 나아갑니다. 그리고 주말이면 저를 붙잡아 이렇게 말합니다. 엄마, 우리 여행 가자. 엄마도 이제 좀 쉬어야지. 우리는 작은 가방 하나 들고 기차에 올라 남편의 허락 없이 갈 수 없었던 바다도 보고 힘겨웠던 삶을 상징하는 산도 오릅니다. 그곳에서 웃는 딸의 얼굴을 보며 저는 눈물을 흘립니다. 낯선 공장 구석에서 마시던 소주 대신 이제는 딸과 함께 따뜻한 커피를 마시며 미래를 이야기합니다. 남편과의 아픈 기억은 저를 빚어낸 단단한 인생이 되었습니다. 저는 깨달았습니다. 진정한 행복은 누군가에게서 얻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만들어가는 것임을. 한 여자로서, 엄마로서, 그리고 나 자신으로서 나만의 길을 걸어가는 법을 알게 되었으니까요. 저의 사연이 세상의 모든 서연들에게 용기와 희망이 되기를 바랍니다. 누구든 다시 일어나 자신의 삶을 온전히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한서연 씨의 용기 있는 사연 정말 감사드립니다. 시련을 이겨낸 그녀의 삶은 우리 모두에게 깊은 울림을 줍니다. 진정한 행복은 누군가에게서 얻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만들어가는 것을 기억하며 오늘의 사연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해주시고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사연을 읽어주는 인소TV였습니다.